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추천드린 종목이죠. 바이오니아. 지난주에 그 코스메르노 관련된 내용 분석을 해드렸고, 그리고 일주일 전에 추천드렸던 이지입니다. 희토류 특허 기술이랑 국내 배터리 삼 사 엘이피 독점 내용을 말씀드리면 추천을 한번 드렸었는데, 지금 바이오니아 같은 몇 프로죠? 지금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고, 지금 이지 같은 경우는 지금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단기간에도 엄청나게 지금 수익이 많이 나고 있죠. 자, 이런 종목들 다 제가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혼자 매매해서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상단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매수 타점이랑 매도 시점 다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어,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어, 보통 그 플라스틱 사출 성형을 해서 자동차 이제 범퍼나 이 콘솔 부품 제조 사업을 영위를 하는데, 그리고 종속회사로 이제 아이아랑 그 다음에 코머스를 확보를 하고 있죠. 이 두 회사를 확보를 하면서 이제 해외 파이프라인 라인업을 더 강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는 보통 그 현대차라든지 기아차, 현대모비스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고, 지금 최대 주주가 있죠. 최대 주주가 이제 서진오토모티브입니다. 어, 지금 최대 주주가 서진오토모티브인데 보통 삼십 퍼센트 가까이 에코플라스틱 지분을 확보를 하고 있고, 에코플라스틱이 인수한 코머스 같은 경우는 체코 법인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출이 이 인도 법인이랑 미국 법인, 체코 법인 순으로 지금 엄청나게 성과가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주요 고객사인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조지아에서 지금 공장을 개-, 배터리셀 공장을 개설을 하고 있는데, 보통 현대차가 예전에 그 미국 엘라베다죠. 엘라베다 쪽에서 공장 법인을 개설을 했었는데, 이때 에코플라스틱이 어, 그쪽 미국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콘솔을 주로 납품을 하면서 매출이 지속적으로 계속 발생을 했었죠. 지금 현대차가 이제 전기차를 그 조지아 공장 쪽으로 이제 개설을 하면서 올해 하반기에 그 에코플라스틱도 공장 부지에 뭐 선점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면서 그 부분도 어느 정도 주가에 뭐 향후에 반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매출이 가장 나오는 부분이 이쪽 범퍼 쪽인데, 이 범퍼 같은 경우는 이제 플라스틱 범퍼가 작년에 보통 사천오백억 이상 매출이 나왔고, 그리고 콘솔 쪽에서도 어, 보통 현대나 기아차가 콘솔 사양을 이제 고급화하면서 한 삼천억 이상 매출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경량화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좀 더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 피비브이입니다. 피비브이가 그 목적 기반 차량 시장을 말하는 건데, 보통 지금 현재 목적 기반 모빌리티 시장 자체가 삼십이만 대 수준이, 삼십이만 대, 어, 보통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연평균 삼십삼 퍼센트 정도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어 있으면서 이 부분도 추후에 주가에 좀 반영될 것으로 좀 보이고, 그리고 유에이엠이죠. 이 도시항공 모빌리티입니다. 이 유에이엠 로드맵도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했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파주 쪽에서부터 지금 상용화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도시항공 교통 같은 경우도 이 경량화 서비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후에 어, 주가의 상당 부분 반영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피비브이가 어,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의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운전을 하면서 이동에 초점을 맞추면서 자동차 개발을 하는데, 이 목적 기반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보통 넓은 공간을 이렇게 확보를 해서 보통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보통 이제 그 공간이 넓어지면서 이제 병원이나 보통 로봇이랑도 결합을 해서 뭐 자율배송 시스템 이런 부분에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후에 충분히 주가에 좀 반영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매출을 좀 보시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일조 오천억 원에서 일조 팔천억까지 삼천억 이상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도 지금 어, 백오십팔억에서 삼백팔십오억 거의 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죠. 주가를 보면은 그 사월 십삼일에 지금 고점을 한번 기록을 했다가 주가가 좀 밀리고 있는데, 지금 이쪽에서 지지선을 확보를 하고 있어서 여기서 안착만 하면 주가가 상당히 더 위로 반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번 주에 보다가 여기서 안착을 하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피비브이, 목적 기반 모빌리티랑 유에이엠 이런 부분들 아직, 어, 주가에 반영이 안 된 부분들을 잡아 드릴 건데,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그쪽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은 이번 주나 다음 주 정확하게 매수 타점 잡아서 지금 이런 종목들 바이오니아 보시면은 단기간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지 일주일 전, 일주일 만에 지금 삼십 퍼센트 넘게 반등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고점을 기록했다가 지금 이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하단에서 지지를 안착하면서 여기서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이런 이 정도로 제가 그 차트를 지금 보시면 이 자리가 지금 이지 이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죠. 이쪽 자리죠. 여기서 조정을 하고 올라갈 건지 아니면은 이쪽에서 바로 올릴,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다 무료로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